안녕하세요, 테슬라 주주 여러분. 주말 동안 편하게 보내셨나요? 이번 주말 테슬라 관련 내용들이 정말 많이 나왔는데 단순하게 기능 하나가 추가됐다 수준의 뉴스가 아닙니다. 지금 테슬라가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이틀 사이에 한꺼번에 맞춰지고 있거든요. 많은 분들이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FSD 한국 출시 뉴스에만 집중을 하고 계십니다. 물론 엄청난 사건이 맞습니다. 하지만 일론 머스크의 머릿속에는 이미 한국 출시를 넘어서 훨씬 더 앞을 내다보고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그동안 테슬라의 주가를 짓누르던 거시경제 상황까지 드디어 우리 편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주말 사이에 터진 AI 칩 폭탄 선언과 FSD 서울 도심 주행의 충격적인 진실, 그리고 테슬라 주가에 날개를 달아줄 금리 인하 신호와 차트 분석까지 우리가 주식창 대신 꼭 봐야 할 핵심 이슈들을 완벽하게 정리를 해놨습니다. 남들이 내 차는 왜 안 돼? 라고 불평할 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아, 판이 이렇게 깔리는구나 라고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 가장 중요하지만 의외로 많이 묻힌 뉴스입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가 직접 밝힌 AI 칩의 로드맵인데, 많은 분들이 테슬라를 전기차 회사 혹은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난 주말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 X를 통해서 밝힌 내용은 테슬라의 정체성을 완전히 다시 정의를 했습니다. 바로 우리는 칩 설계 회사다 라는 선언인데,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테슬라가 얼마나 뛰어난 AI 칩 설계를 하는지 모른다. 우리는 이미 하드웨어 오 점 영, 이게 에이아이 파이브 칩입니다. 그리고 하드웨어 육 점 영 개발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이게 왜 충격적인 뉴스일까요? 보통 자동차 회사는 칩을 사다가 씁니다. 엔비디아나 퀄컴 같은 곳에서 사오는데 반도체 하나를 개발해서 차에 적용하는 데 시간이 보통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테슬라는 지금 스마트폰 신제품 내놓듯이 일 년마다 새로운 AI 두뇌를 갈아 끼우겠다고 선언을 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차에 달려있는 게 지금 하드웨어 사 점 영입니다. 에이아이 포 칩인데 이것만을 해도 성능이 차고 넘친다 하는데 일론 머스크는 벌써 두 단계 앞선 미래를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건 경쟁사들에게 보내는 일종의 항복 권유나 다름이 없습니다. 너희가 아무리 열심히 소프트웨어 따라와도 우리는 하드웨어 깡패가 되어서 압도적인 연산 능력으로 찍어 누르겠다는 뜻이니까요. 결국 에프에스디가 완성되려면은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처리를 해야 되는데, 테슬라는 남의 칩을 빌려 쓰는 게 아니라 자기 몸에 딱 맞는 맞춤 정장 같은 칩을 직접 만들어 쓰겠다는 것입니다. 애플이 아이폰 칩을 마-, 직접 만들면서 세계 일 위가 된 것처럼 똑같은 전략을 자동차에 쓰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FSD 한국 출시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세계 일곱 번째로 에-, 한국이 에프에스디를 출시를 했는데, 테슬라 코리아 공식 출시 선언 이후에 드디어 한국 도로에서 에프에스디가 실제 주행하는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가장 화제가 된 것들은 모델 X의 차량으로 장기 투자하는 빠더님의 영상인데 서울 도봉구 창동 인근 뒷골목을 주행한 영상입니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의 뒷골목은 세계적으로 난이도가 높기도, 높기로 유명을 합니다. 불법 주정차와 예고 없이 튀어나오는 보행자, 좁은 도로폭까지. 놀라운 점은 에프에스디 십사 점 일사가 이 복잡한 한국 도로길을 마치 베테랑 기사님처럼 아주 자연스럽게 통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영상을 보면은 주차할 때를 제외하고 약 한 시간가량의 주행 운전 중에 개입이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쇼츠 영상이지만 한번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한번 보시면은 정말 대단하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영상을 올린 오너분들이 마치 미국인 드라이버가 국제운전 면허증을 들고 와서 한국에 와서 운전을 하는데 한국의 도로 눈치까지 완벽하게 파악한 느낌이다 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것은 에프에스디가 특정 국가 맵 데이터에 의존하는 게 아니라 눈앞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판단하는 일반화된 지능을 갖췄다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물론 지금 당장 모든 분이 쓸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유럽 규제를 따르던 중국산 모델 쓰리와 Y는 조금 더 기다리셔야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술적 준비는 끝났다는 겁니다. 규제라는 댐이 무너지면은 한국의 모든 테슬라는 하룻밤 사이에 완벽한 자율주행차로 변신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럽 규제가 하루속히 통과가 되어야 되는데 테슬라는 내부 테스트를 통해서 십칠 개국에 걸쳐 이유 도로에서 백만 킬로미터 이상을 안전하게 주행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아직 통과가 되지 못했고 유럽 차량 소유주들에게 아래 링크를 통해서 네덜란드 규제기관에 연락해서 에프에스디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하고 규제기관의 승인을 촉구해달라고 요청까지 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유럽 규제가 승인이 되면은 우리나라 중국산 모델 쓰리와 모델 Y까지 에프에스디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테슬라 펌웨어 코드를 뜯어보던 해커들이 발견한 단어입니다. 캘리포니아 베이 에어리어와 디엠브이. 이게 단순히 테스트 좀 하려나 보다 라는 수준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율주행에서는 geofencing이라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보라색 라인이 geofencing인데 특정 구역을 가상 울타리로 쳐놓고 그 안에서만 움직이게 하는 기술입니다. 지금 발견된 코드는 테슬라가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을 geofencing 구역으로 설정했다는 증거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경쟁사 웨이모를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웨이모는 라이다 센서와 정밀 지도로 무장을 했지만 그 지도가 없는 곳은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확장 속도가 느린 이유이기도 하죠. 반면 테슬라는 카메라만으로도 상황을 인식을 합니다. 그런데 왜 굳이 geofencing 코드를 넣었을까요? 바로 규제 당국을 안심시키기 위한 전략적 후퇴이자 마지막 승인 절차이기 때문입니다. 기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캘리포니아 디엠브이, 차량국에게 걱정하지 마라, 우리는 일단 요 구역 안에서만 완벽하게 보여줄게 라고 타협안을 내놓는 것입니다. 즉 기술 개발 단계가 아니라 행정적 승인 단계라고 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입니다. 올해 말이나 내년 초 테슬라 직원이 운전석을 비워둔 채 샌프란시스코 시내를 달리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어떨까요? 그건 단순한 기술 시연이 아닙니다. 모빌리티 혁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러분이 출근해서 일을 하는 동안 주차장에 서 있어야 할 내 차가 밖으로 나가서 돈을 벌어오는 세상, 에어비앤비가 집을 공유해서 돈을 벌게 해줬다면은 테슬라는 자동차의 에어비앤비가 되는 것입니다. 우버나 리프트 같은 승차 공유 기업들의 주가를 한번 보세요. 테슬라 로보택시가 나오는 순간 인건비가 영 원인 테슬라와 경쟁이 될까요? 불가능합니다. 이 거대한 패러다임의 변화가 지금 저 코드 몇 줄에서 시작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이 모든 기술적 호재에 기름을 부어줄 시장 환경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까 금리 인하가 확정적이다라고 짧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게 테슬라 주가에 구체적으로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아셔야 확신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지난밤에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의 발언으로 십이월 금리 인하 확률이 칠십 퍼센트까지 넘게 올랐다가 현재 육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내려왔는데, 자, 지금 금리가 내려가면은 테슬라에게는 두 가지 강력한 마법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할부 금리의 마법입니다. 테슬라 차량 솔직히 한두 푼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대부분 할부로 구매를 하는데 지난 이 년간 테슬라가 왜 힘들었습니까? 고금리 때문에 월 납입금이 비싸져서 소비자들의 지갑을 닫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금리가 내려간다? 매달 내야 할 돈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건 테슬라가 가격을 할인해 주는 것과 똑같은 효과를 냅니다. 즉 테슬라의 마진율을 깎아먹지 않으면서도 판매량을 폭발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금리 인하입니다. 두 번째는 기업 가치의 평가. 조금 어려운 용어지만 주식하시는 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내용인데 바로 할인율입니다. 할인율. 테슬라와 같은 성장주는 당장의 돈보다 오 년 뒤 그리고 십 년 뒤의 미래 가치를 현재 가치로 끌어와서 주가를 계산을 합니다. 근데 금리가 높으면 이 미래 가치를 아주 많이 깎아내려야 합니다. 할인을 하기 때문에. 반대로 금리가 낮아진다면은 먼 미래의 이익을 현재 가치로 환산할 때 엄청난 큰 숫자로 살아나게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도에 주가가, 테슬라의 주가가 왜 백 달러까지 간지 아십니까? 회사가 망해서 간 게 아니라 미친 듯이 금리가 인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반대 상황, 즉 리버스 이천이십이 상황이 오고 있습니다. 금리라는 족쇄가 풀리는 순간 억눌려 있던 테슬라의 valuation은 용수철처럼 튀어오를 수가 있는데, 테슬라의 내부적으로 기술이 완성이 되었고 외부적으로는 돈의 물길이 열리는 순간, 소위 골디락스 구간에 진입을 했다는 뜻입니다. 자, 거시경제와 기술적 분석은 끝났습니다. 그렇다면 당장 오늘 내일의 우리 계좌를 결정짓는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일 점 영오 퍼센트 하락한 삼백구십일 점 영구 달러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사백 달러 깨졌다고 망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차트를 보면은 장기 상승 채널이 보이실 겁니다. 이 파란색이 장기 상승 채널인데 주가가 오를 때는 그냥 일직선으로 오르나요? 절대 아닙니다. 상승하고 쉬어가고 상승하고 쉬어가고를 반복을 합니다. 지-, 지금 주가가 멈춘 이 삼백구십 달러 부근이 바로 쉬어가는 구간, 지지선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거래량과 보조지표인데, 주가가 빠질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빠졌다면 위험합니다. 거-, 세력들이 도망갔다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최근의 하락을 보세요. 거래량이 줄면서 천천히 내려왔습니다. 이것은 세력의 이탈이 아니라 단기 차익 실현 매물과 개미들의 공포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stochastic 지표를 보세요. 수치가 십 이하입니다. 과매도 구간에 진입을 했다는 뜻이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시장 참여자들이 이성적인 판단을 잃고 너무 많이 팔았다는 신호입니다. 통계적으로 이 구간에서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투자는 확률 싸움입니다. 지금 삼백구십일 달러라는 이 자리는 밑으로 빠질 확률보다 위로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더 높은, 소위 말하는 손익비가 깡패인 자리입니다. 일 차 목표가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에 위치하고 있는 사백이십일 달러 부근입니다. 만약에 이번 주 금리 인하 기대감과 맞-, 맞물려서 사백이십일 달러를 강하게 뚫어낸다면은 그때는 전고점 돌파를 시도하는 진짜 산타랠리가 시작이 될 것입니다. 지금은 공포의 매도 버튼을 누를 때가 아니라 분할 매수로 대응을 해야 되는 기회의 구간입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신 분이라면 이제 마음이 좀 놓으실 겁니다. 차트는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금리는 이제 돈이 풀린다 라고 신호를 주고 있으니까요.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고작 반등 몇 퍼센트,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자고 테슬라에 투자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차트가 단기적인 매수 타이밍을 알려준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여러분이 주식을 오 년에서 십 년 평생 들고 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 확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주변에서 말합니다. 테슬라 고점 아니냐, 지금 사백 달러도 비싸다, 무슨 이천 달러를 가고 삼천 달러를 가냐. 뭐 저도 그런 의심 충분히 이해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를 믿기 어려운 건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최근 저에게 자료를 받아보신 구독자분들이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리포트를 보고 나니까 지금의 주가가 얼마나 싼지 소름이 돋았다. 바로 월가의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아크인베스트의 이천이십오 년 투자 리포트 이야기입니다. 이 리포트가 왜 중요하냐? 우리가 막연하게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월가의 천재들이 밤새어 계산한 수학적인 증명으로 바꿔놨기 때문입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아마 뉴스를 꼼꼼히 보셨던 분들은 이런 의문들이 드실 겁니다. 테슬라 강세론자였던 캐시우드도 최근에 테슬라 주식을 팔았다던데 그거 고점 신호 아니야 라고 의문이 생기실 수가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아닙니다. 속으시면 안 되는 이유가 캐시우드가 주식을 판 건 테슬라 미래가 어두워서가 아니라 오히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ARK Invest 펀드에는 한 종목 비중 제한 십 퍼센트 룰이 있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급등해서 포트폴리오 비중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규정상 기계적으로 일부를 팔아서 비중을 맞춰야 됩니다. 하지만 오늘자 ARK Invest 종목별 보유 내역입니다. 현재 십이 점 사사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여기서 아크인베스트를 포함한 대부분 active 이티에프가 가진 십 퍼센트 룰의 정확한 의미는 이렇습니다. 매수 금지, 특정 종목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은 펀드 매니저는 추가로 더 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이미 사놓은 주식이 가격이 올라가서 비중이 십 퍼센트가 넘어서 십일, 십이 퍼센트가 되는 것은 허용을 합니다. 이걸 패시브 브리치라고 합니다. 지금 십이 점 사사 퍼센트라는 숫자가 테슬라 주가가 최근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비중이 빵빵하게 더 커졌다는 뜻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예를 들어서 테슬라를 일억 원어치를 매수를 했을 경우 그때 비중이 구 퍼센트였다. 근데 이제 테슬라의 주가가 급등을 해서 테슬라의 평가 금액이 일억에서 일억 오천까지 상승을 했을 때 비중은 십삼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캐시우드는 기계적으로 십 퍼센트에 맞게 칼같이 파는 게 아니라 더 오를 것 같으면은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그냥 놔두게 됩니다. Let winner run이라는 전략인데, 그러다가 비중이 너무 커지거나 다른 저평가된 주식을 사고 싶을 때 조금씩 비중을 줄여서 다른 저평가된 주식을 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매도는 테슬라가 이제 끝이 아니다. 테슬라가 너무 빨리 올라서 바구니가 넘쳤으니 수익 실현하고 비중만 조절하겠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그녀는 여전히 테슬라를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 목표 주가를 전혀 내리지 않고 이천육백 달러로 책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목표가를 향해 가고 있다는 확신이 더 강해졌죠. 그 확신의 근거가 무엇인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게, 그녀가 기계적인 매도를 하면서 마음속으로는 이 주식은 무조건 이천육백 달러는 간다 라고 외치는 진짜 이유를 말입니다. 내용을 살짝 스포해 드리자면은 충격적입니다. 지금 구글 웨이모가 잘 나간다고는 하지만 이 리포트는 왜 웨이모가 테슬라를 이길 수 없는지 비용 구조를 증명을 했습니다. 웨이모는 비싼 라이다 센서 때문에 차 한 대 만드는데 약 이억 원가량이 듭니다. 하지만 테슬라의 로보택시는 카메라만 사용해서 웨이모보다 운영 비용을 무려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가격 경쟁에서 상대가 안 된다는 것이죠. 여기에 옵티머스 로봇이 열어제칠 시장 규모가 전 세계적으로 이십육조 달러, 우리 돈으로 삼경 원이 넘는 엄청난 금액이 구체적인 시뮬레이션까지 담겨 있습니다. 이건 뇌피셜이 아니라 월가 기관들의 수조 원의 자금을 굴리기 위해서 만든 부의 설계도입니다. 이 숫자들이 현실화가 되는 순간 우리가 지금 고민하는 삼백구십 달러는 보이지 않는 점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이죠. 문제는 이 자료가 영어로 전부 되어 있기 때문에 백사십칠 페이지 분량입니다. 바쁜 직장인분들, 자영업자분들이 혼자서 이걸 다 번역하고 해석하는 것은 사실상 너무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만들었는데 백사십칠 페이지 영, 영어 원문에 군더더기는 싹 빼고 진짜 핵심이 되는 내용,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숫자들만 꼭꼭 뽑아서 완벽한 한글 요약본을 만들었습니다. 이걸 받으시고 딱 십 분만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이 요약본 하나만 읽-, 읽어보시면은 왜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전 세계 부의 지도를 바꿀 플랫폼 기업인지 남들보다 한 발 앞서서 그 누구보다 확실하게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저번 주처럼 시장이 흔들리고 마음이 불편할 때는 멘탈을 잡아주는 것은 뉴스 한 줄이 아니라 지금처럼 확실한 데이터입니다. 우리 구독자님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 받아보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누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신청란이 나오는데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한 분도 빠짐없이 이 핵심 요약본을 바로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만 신청을 해두시면 끝난 게 아닙니다. 앞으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 주요 월가 기관 내에서 테슬라 관련 새로운 핵심 리포트가 나올 때마다 제가 가장 먼저 요약, 번역하고 요약을 해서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